자, 베스트 우쪽이 얼마나 저를 가장 잘 따라 해주느냐. 포징을 이제 한번 따라하는 걸 한번 볼게요. 여기서 한번 이렇게 딱 째려보고, 오, 씨, 백 좋은데? 뭐가 와? 뭐가 와?
내가 이거 보고 진짜 개 놀랬어.
<laughs> 뭐야?
<laughs> 내가 이거 보고.
자, 안녕하세요. 우형재입니다. 오늘의 이제 새로운 컨텐츠, 자, 베스트 우쪽이 얼마나 저를 가장 잘 따라 해주느냐, 이렇게 이메일을 보내주시고 참가를 해주셨는데 과연 저의 도플갱어가 있을 것인지 한 열다섯 분? 열세 분 정도를 이렇게 선별해 주셨는데 저의 포징을 얼마나 똑같이 따라 해주셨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 이땡률님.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랑 인스타를 보며 동기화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천삼 년생, 현재 스물세 살이고 대학에 재학 중입니다. 우쪽이 된 관측소, 나의 죽은 <laughs> 나의 태양, 나의 죽은 나의 태양, 나의 운동, 나의 지원, 나의 전우가 될 것이라는 말을 찾은 중이었습니다. 포징이 정말 대단하고 대단한 엄청난 우쪽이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진정 우쪽이라든지 싸레레에 넣기 전 셋업, 저 어깨 한번 털고 거울 한번 보기 루틴처럼 동작하는 생활 속에 스며들어야만 진짜라고 생각합니다. 현재는 구월에 있을 엔피씨에이 피지크 퍼스트 타이머 대회 준비 중입니다. 항상 좋은 영상 감사드리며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볼까요? 일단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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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가 약간 side <laughs> lateral raise 할 때 그 특유의 표정하고 그 제스처가 좀 있네요. 나시도 똑같이 입으셨어. 목걸이, 목걸이랑 사진도 같이 보내주셨는데 이 사진은 여러분 너무 화질이 낮으면 제가 확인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오, 요건 좀 좋네. 나도 모르게 자꾸 약점을 파악하게 되네. <laughs> 지금 보시면 어, 가슴이 제 양손을 이제 올리는 이 양손 허리 포즈에서 가슴이 조금 약해 보이고, 그리고 어깨로 포즈를 잡은 듯한 느낌이 아니에요. 지금 제 이 모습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깨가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렇게. 근데 지금 보면 대원근을 밀어서 이렇게 포즈를 잡으셨거든요. 이거는 도플갱어가 아닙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아쉽지만 완벽하게 백 퍼센트 따라하지는 못했다. 이거랑 이제 한번 제 포징을 이제 한번 따라하는 걸 한번 볼게요.
제가 이렇게 걸어왔어요? <laughs>
사실 그 등장에 대한 비하인드가 있지 않습니까?
그쵸. 제가 사실 그 포즈가 여러분 몬스터짐과 합의가 어떻게 됐었던 거냐면, 제가 걸어 나와서 그 포즈를 처음에 하는 그곳에서 쏴주기로 했어요, 조명을. 갑자기 그 라이트가 백라이트가 돼서 백에서 나오는 거예요, 조명이. 나는 당황했죠. 이거 내가 실루엣이라도 보여주겠다 해서 급하게 잡고 나온 건데 그게 오히려 사람들이 반응이 더 좋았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장면이 연출된 거고, 평소에 제가 그렇게 그 제가 그렇게 엉거주춤하고 팔자로 걷지 않습니다.
엉거주춤한.
제가 당황을 좀 해서. 아, 근데 이분 그 되게 재밌게 잘 따라해 주셨네요. 재밌게. 이게 제일 킹받아요. 양팔 포즈하는데 좁아가지고 <laughs> 지금 저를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분인 걸 알 것 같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 분, 유땡호님. 나이는 만 이십일 세 공사 년생입니다. 우쪼이가 된 이유는 헬스 유튜브를 보는 중 우형재 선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몸이 너무 조각 같아서 멋있어서 팬이 되었습니다. 옷 스타일링도 많이 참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좋은 무대 응원하겠습니다. 내추럴 올림피아 갈 때까지 화이팅입니다. 어, 헬스 사 년 차예요? 아, 좀 아쉽네요. 일단 몸은 너무 잘 표현했거든요. 좀 이제 포징 피드백을 좀 드리면 얼굴 각도가 조금 아쉽네요. 여기서 한번 이렇게 딱 째려보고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갸름하게 이렇게 보이기 위해서 조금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를 위로 이렇게 올려줘서 이렇게 약간 거울로 내 몸을 흘겨보듯이 봤어야 되는데 너무 대놓고 봤어요, 거울을. 아, muscular 이, 이 자세 잡으실 땐 참 힘 잘 주셨다. 네, 복부랑 이 어깨랑 제, 제가 또 이게 사람들이 가슴이 대회 때 어, 우형재 가슴 왜 이렇게 안 좋아졌어 이런 말 한 게, 제가 어깨에 힘을 이렇게 많이 주다 보니까 가슴에 힘이 들어가서 살짝 나 플랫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것까지 잘 따라했어요. <laughs>
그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잘 따라하셨어요. 그래서 어, 우쪽이 인정드립니다. 너무 잘 봤습니다. 패션, 그리고 muscular 포즈, side chest, front double biceps, 그리고 twist back double까지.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세 번째 분, 여주 우형재. 자, 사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으로 이십칠 살 여주 사는 여주 우형재 김땡유입니다. 어, 예전에 유엔에프 때 반해서 지금까지 롤모델로 많이 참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패션이나 운동복들을 많이 참고해서 웬만하면 다 본투인이고 회원님들께도 본투인만 선물, 선물 받을 만큼 덕후입니다. 여자친구가 뭐만 하면 우형재냐고 짜증내는 것만 빼면 문제없이 덕질 중입니다. 우형재 선수 화이팅!
모든 여자친구들의 적이야.
감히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남자친구가 이제 이런 건강한 헬스, 운동 이런 취미를 갖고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예? 그 와중에 어, 자신이 운동하는 걸 모티브 삼고 슬로건 삼고 이제 롤모델로 삼아서 저를 좋아해 준다라는 것은 굉장히 건강한 취미 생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많은 응원과 많은 지지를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오, 몸 좋으신데요? 잠깐만, 이 목걸이 어디서 많이 본 건데? 본투윈 양말에 본투윈 바지. 아, 일단 첫 번째 사진 합격입니다. 두 번째 사진이 어, 포즈도 잘 잡으시네. 지금 이 두 번째 영상에서 봤을 때 다 좋은데 흉곽을 조금 더 드셔야 돼요. 그래야 이 상체의 볼륨이 더 입체감 있게 보일 수 있습니다. 조금만 호흡을 위로 띄웠으면 좋겠어요. 이제 들이마신 호흡이 조금 더 위에서 커져 있는 상태에서 아랫복부, 하복부를 조금 이렇게 빨아들이는 힘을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조금 더 몸이 좋게 표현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양손허리 포즈. 아, 이분도 어깨가 좀 아쉽습니다. 어깨를 조금 더 양손허리 포즈 할 때 살릴 수 있는데 너무 앞으로 밀어내서 라인업만 잡으려는 듯한 느낌이 좀 강해요. 여주 형제 김땡유님, 유엔에프 때부터 지금까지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 보여주신 이런 포징들 너무 모-, 좋은 몸을 갖고 계셔서 계속 열심히 하시면 더 좋은 성적을 가져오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너무 이렇게 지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본투인도 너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만 이제 중요한 게 있다면 여자친구 눈치 보지 말고 나 좋아해라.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양땡 형님, 나이 이십삼 세, 공삼 년생. 안녕하세요. 분당에 거주하고 있는 양, 공삼 년생 양땡혁입니다. 보디빌딩을 시작하게 되면서 친구를 사귀게 되었는데 친구를 통해 형제 형님 유튜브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엔피씨 프로 qualifier 전 영상으로 시그니처에 반해, 시그니처 포즈에 반했고 지금까지 쭉 내추럴, 내추럴 시장을 이끌어 나가는 좋은 영향력, 영향력으로 활동하시는 모습에 더욱더 깊게 좋아하고 있습니다. physique라는 종목을 사랑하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 응원합니다. 포징 영상을 먼저 한번 볼게요. 오, 씨, 백 좋은데? 에? 촬영자분 이렇게 빨?
찍으시는 분이 무빙을 <laughs>
아니, 아니. 뭐가 와? 뭐가 와? 뭐? 아니, 포징 잡으시는 분보다 이 카메라 이렇게 잡으시, 잡아주시는 분이, 와, 무빙 지린다. 근데 피디님도 이렇게 못 찍잖아요. 이렇게 좀 찍어주면 안 돼요?
저렇게 찍으면 안 돼요.
아니, 백 포징 할 때 좀 이렇게 좀 찍어줘요.
저렇게 다 움직이면서.
예, 저거 좀 보고 배워요. <laughs> 예? 일단 첫 번째로 포즈를 되게 잘 잡으시네요. 연습을 많이 한 게 딱 티가 나요. 포즈가 이제 자연스럽게 힘의 배분이 탁탁탁탁 잡히는 거 보면은 포징 연습을 많이 한 게 많이 보이고, 근데 아쉬운 게 양손허리 포즈 했을 때 그 쇼맨 우형재만의 특유의 미소가 보이지 않았다. 그리고 약간 이 이런 쇼맨십 같은 모습들, 그런 게 좀 없었다. 그게 좀 아쉬웠다. 그거 말고는 아주 좋은 몸을 가지, 가지셨고, 그리고 아주 좋은 친구를 두신 것 같아요. 이 옆에 있는 친구분도 몸이 좀 좋아 보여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게 정말 고마운 거거든요. 즐겁잖아, 같이 하는 게. 힘든 일을 혼자 하는 것보다 누군가와 이렇게 같이 한다라는 건 굉장히 축복받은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분과도 항상 좋은 사이 유지하시고, 프로틴 갖고 싸우지 마시고, 크레아틴 갖고 싸우지 마시고, 아주 행복하게 보디빌딩 라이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몸 너무 좋고요. 다음 사진도 한번 봐볼게요.
아, 이거 나 진짜 형제님 영상인 줄 알았거든, 처음에 봤을 때.
뭐야?
봐봐요. <laughs> 내가 이거 보고 진짜 개 놀랬어.
<laughs> 뭐야?
<laughs> 내가 이거 보고 처음에.
아, 저 깜짝 놀랐네. 진짜 상상도 못했다, 이거는. 저 처음에 전 줄 알았어요.
어, 나도.
<laughs> 마, 그 임팩트가 좀 크네요, 양땡이 형님. 그 포징 영상에서 함께 그 포징을 찍어주는 친구분의 무빙과 그리고 빤스 차림, 그리고 리액션, 이런 것들이 한번 빡 꽂혔고, 두 번째는 이 포징 영상은 아니지만 이 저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슷한 실루엣의 느낌의 이 영상이 어, 깜짝 놀랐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다음 분도 한번 찾아볼게요. 실눈 빌더. 주변에서 선수님 닮았다, 체형이 비슷하다 해서 찾아보니 정말 비슷한 것 같아서 영상 만들었는데 선수님이 댓글 달아줘서 하루 종일 기분 좋았습니다. 그때부터 존경하는 선수 일 위가 선수님입니다. 꼭 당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등학생이신가? 와, 팔 진짜 길다. 아, 이분은 제가 인스타 알고리즘에 한번 떴었어요, 저한테. 공사년생 테무 형제 하면서 막 그 제 제 시그니처 포즈를 막 하시는 걸 보고 재밌어서 제가 댓글을 달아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공육 년생이던데?
그래, 공육년생 테무에서 산 ifbbpro 우형재. 제가 여기서 높게 평가하고 싶은 거는 몸이 아니에요. 정말 이 포즈를 하실 때 자아도취하고 있는 게 보여요.
아, 몸이
이 표정에서. 거기서 정말 좀 높은 점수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공육년생이 몇 살이지? 지금? 나랑 열두 살, 나랑 띠동갑이에요?
지금부터 꾸준히 운동 더 하면 몸 진짜 더 좋아지겠다.
아니요? 넌 운동하지 마라. <laughs> 아무튼 뭐 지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꾸준히 피디님 말씀대로 꾸준히 이제 운동하시면 되게 좋은 성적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멋있네. 일단 팔다리가 길어가지고. 자, 박땡석님. 안녕하세요. 성남에서 거주 중인 헬스 오 년차 박땡석입니다. 헬스 일 년차 때 physique 대회를 나가보고 싶다 생각해서 대회 영상들이나 포징을 보았는데, 그러던 와중에 우형재 선수님을 알게 되었고, 선수님의 전후면 규정 포즈 사이사이 브릿지 동작이라든지 취하는 포즈들이 아름답고 보는 맛이 있다 느껴져 많이 따라하게 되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전면 포즈. 손을 좀만 주세요.
아, 이분이구나. 이분 그 거기에 나온 분 아닌가? 몬스터짐 regional 대회? 맞는 것 같은데? 제가 이분 최근 저희 에이원 친구들이 대회를 많이 나갔잖아요. 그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좀 봤을 때 항상 눈에 좀 띄었었던 분인 것 같고, 이 포즈는 제 에이지피 포징 피드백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포즈를 지금 되게 잘 잡으시거든요. 엄청 잘 잡으시는데 약간 제가 봤을 때 수정을 했으면 하는 장면은, 지금 흉곽을 들고 외복사근을 되게 잘 잡아요. 근데 제가 흉곽을 들고 외복사근을 잘 잡아서 허리를 얇게 표현하는 원리는 복부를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몸이 행주처, 행주처럼 비틀어져서 잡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회전의 로테이션을 사용해서 외복사근을 표현을 해야 부자연스럽지 않게 허리가 얇아 보이고 흉곽이 넓어 보이는 포즈를 잡는데, 지금 약간 보시면 이 회전이 안 나오니까 이렇게 돌려서 표현하는 게 아니고 돌리다가 안 돌리니, 안 돌려지니까 이렇게 찍어 누른 듯한 포즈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포즈를 보면 다 포즈를 잡고 나서는 좋아 보이는데, 프로쇼나 개인 포징 영상을 잡는 과정에서 봤을 때는 사실 전 이쁜지는 모르겠어요, 이 포즈 자체가. 그래서 어, 찍어 누르는 듯한 포즈보다는 연습할 수 있으면은 끝까지 돌려서 외복사근을 표현할 수 있는 포즈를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그 포즈를 잡는 과정들도 결국엔 다 보이잖아요, 저희가. 근데 그 과정들이 어, 그게 조금 더 예쁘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그렇게 포즈 잡는 걸 조금 추천드리고, 이분은 뭐 이제 거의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취미로 운동하시는 분이 아니라 좀 피트니스 선수로 활동하고 싶으신 분이 아닌가. 제가 봤을 때도 몸이 굉장히 이쁘고 좋으신 분 같고, 그리고 포즈를 하는 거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서 조금만 더 노력하시면은 어, 좋은 성적을 거두실 수, 거두실 수 있, 있을 것 같아서 계속 조금 부상 조심하시고 열심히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언젠가는 한번 좀 뵐 것 같아요, 대회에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다음 분. 바다의 왕자 익스트림 본투윈 형제 팬클럽 부회장, 나이 이십이 세. 재작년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을 때였는데 그 이유는 군대에서 유격 훈련을 했기 때문입니다. 훈련이 끝나고 핸드폰을 켰는데 거기서 우연히 형제 형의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너무 잘생겨서 기역치읓이라도 작으라고 기도하면서 영상에 싫어요 눌렀었는데 <laughs> 영상을 하나하나 보면서 운동의 재미도 느끼고 힘든 시간도 이겨냈습니다. 어? 이분 유진이 형 아니에요? 유진, 이런 별명 쓴 사람 유진이 형밖에 없는데? 아이씨. 사연이 왜 이래 근데.
아, 이거 막.
아, 웃음소리가 더 킹받아. 아니 근데 사연을 이렇게 거짓말해서 보내도 돼요?
피드백 한번 줘보세요. <laughs>
자, 각 잡고 피드백 드릴게요. 자, 첫 번째, 길이가 달라요.
여기까지 하죠.
<laughs> 장난이고, 아, 또 이게 동생이 새로운 컨텐츠를 한다고 또 이렇게 도움을 주신 유진이 형 너무 감사드립니다. 특히나 같이 특별 출연해주신 우리 헬스계 윈터님, 유나씨에게도 감사하다고 좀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유진이 형이 하는 것도 재밌고 웃기긴 한데 세혈관이 그 영상에서 너무 많이 표, 표현, 표출이 됐었기 때문에 딱 유진이 형이 나오는 거 보면 이제 예상이 가능한데, 이제 여기서 예상이 불가능한 포인트는 유나씨의 웃음이죠. 예. 바다의 왕자 익스트림 본투윈 형제 팬클럽 부회장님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다음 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수님. 광주광역시에 살고 있는 공일 년생 스물다섯 살 김땡훈이라고 합니다. 이십이 년도 프로카드 획득하실 때 처음 피지크 왕국 쇼츠에서 선수님을 알게 되었고, 선수님 운동 영상 올라오는 걸 참고해서 운동하다 보니 조금이나마 비슷하게 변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대로 각 잡고 찍진 못했지만 귀엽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근데 좀 아쉽긴 합니다.
김땡훈님?
마지막에 창피해 하셨어.
네. 아, 아 이걸 창피, 이걸 창피하면 안 되는데.
마지막에 현타 오셨어.
아, 이게 본인이 창피하면 보는 사람도 창피하다고요. <laughs> 근데 대부분 다들 이 머스큘라 자세는 진짜 잘 따라하신다. 아무튼 디테일, 디테일은 칭찬합니다. 네. 그리고 피디님 말씀대로 약간 쑥스러워하시는 게 좀 아쉽네요. 기본적으로 저를 좋다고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보면 대부분 약간 치장하는 거 좋아하고 자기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전부 다 피지크고 어깨가 좋다.
역시 좋아하면 닮는다.
<laughs> 어, 그러니까 다 몸이 예쁘세요, 몸들이.
네, 몸이, 몸, 몸이 다 예뻐요.
음.
김땡훈님 너무 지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은 저희 댓글창에 항상 먼저 보이는 그 거북이는 기분이 거북해 라는 닉네임을 가지신 분입니다. 저의 이제 매니저 같은 분이시고 실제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어, 제가 옛날에 본투윈 그 콜라보로 세미나 할 때 오셨었어요. 그래서 보고 되게 신기했거든요. 음, 사연 한번 읽어볼게요. 셀룰라이트 가득하지만 팬이기에 고여버린 팬이기에 참여합니다. 만약 다른 분들이 보시게 된다면 미리 사과의 말씀을 전달드립니다. 하, 이 배려 깊은 글. 본명은 최땡찬, 나이는 이십구 세. 때는 사 년 전이었나요? 유엔에프와 철순소년단으로 이 바닥에 입문한 형제님을 다들 처음 보셨을 겁니다. 남들과 다른 장발과 얇디얇은 허리, 그리고 무엇보다 피지크의 인지도가 하늘을 찌리, 찌르던 시기까지 마치 누군가 스카, 스타가 되라고 떠민 듯한 천운의 타이밍이었죠. 그쵸? 저는 이제 운빨이죠. 저는 이제 운이 좀 좋았습니다. 그 시기가 좀 좋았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다양한 regional과 pro qualifier, 멋진 무대의 나바까지 모두 그의 발 아래 두었습니다. 장점은 그를 우러러 바라보게 하고 <laughs> 단점은 옆집 아저씨처럼 친숙하게 다가왔습니다. 이런 인간적이지만 스타 우형재를 언제부터 좋아한지는 모르겠습니다. 딱히 뭐 따라한 거 없긴 합니다. <laughs> 영상은 다들 쇼맨을 패러디할 것 같아 인상 깊은 무대 중 하나였던 나바코리아 무대로 패러디해보았습니다. 기대됩니다. 제가 마치 제가 마치 그 이십사 년도 몬스터짐 프로쇼를 하기 전에 저를 보러 와주신 팬분들의 그런 입장입니다. 과연 어떤 무대를 준비하셨을지. <laughs> 근데 왜 내 영상이 나와? 진짜 열심히 했... 어, 깜짝이야. 아, 이분 얼굴 기억난다. 자, 여기가 킬링 포인트거든. 요 브릿지 포즈. 아! 어, 근데 등 좋으신데? 몸 엄청 많이 좋아지셨네. 우리 거북이는 기분이 거북해. 아, 항상 그 댓글 달아주시고 항상 저를 좋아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뿐이고, 의외로 이게 너무 감동이네요. 이 모두가 위대한 쇼맨을 따라할 것 같으니까 저는 나바를 준비하겠다. 그리고 어, 여기 사연에서 보여줬었던 것처럼 이 글 자체에 저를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그 이 감정이 묻어나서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좀 뿌듯하네요. 약간 열심히 활동한, 뭐라고 해야 될까, 보상을 받는 느낌이네요, 이런 거 보니까.
더 의미가 있는 거죠. 왜냐면 저 운동 어때요? 라는 피드백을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좋아하는 모습을 따라해달라고 한 건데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해준 거니까.
그쵸, 그쵸. 너무 감사하죠, 진짜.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닉네임 우쪽쪽이. 때는 고등학생 때 운동, 특히 피지크에 관심이 있어 여러 선수분들을 찾아, 영상을 찾아보던 중 우형재 선수님의 나바 대회 개인 포징 영상을 보고 마음이 뜨겁게 불타오르며 입덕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야자 시간마다 한 시간씩 매일 우형재 선수님의 영상을 찾아보며 우쪽이가 되었습니다. 현재는 국내에서 열리는 매 대회마다 직관을 가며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제 롤모델이며 제 희망이자 그저 빛입니다. <laughs> 앞으로 정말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쪽 하트. 아, 너무 또 글부터 너무 이쁘게 써주셨네. 자, 영상을 한번 봐볼게요. 아, 몸 좋다. 몸 많아. <laughs>
몸 좋아.
노래에 맞춰서 하고 있네.
표정 너무 킹 받으시는 거 아니야?
킹받는데 근데 표정이 똑같아요. 아, 발 내가 언제 저렇게 찼어? <laughs> 와, 진짜 똑같다. 제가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친구 제 레슨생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뭐 지금은 레슨생은 아니지만 언제든지 연락하고 보고 밥 먹고 운동하고 할 수 있는 친구죠. 항상 좀 그 레슨 제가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끝나고 나서랑 레슨하고 있는 와중에도 제가 바쁠까봐 연락을 먼저 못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먼저 다가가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은 하지만 원체 바쁘다 보니까 그런 이제 뭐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편하게 연락을 주셔도 저는 오히려 고마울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편하게 다가와 줘도.
상대방이 하는 배려죠.
그쵸? 그래서 이 친구한테도 너무 고맙죠. 너무 잘 따라해줘서 고맙고, 근데 좀 오버한 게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마지막 헤드뱅이는 좀 오버였다.
음. 근데 여기서 영상에서 킬포는 이 친구보다 뒤에서 이 친구가 뭔 짓거리를 하던 그냥 아무런 생각 안 하는, 아무런 관심도 없는 뒤에 친구분이 더 킬포인 것 같아요.
평소에 많이 저러나 봐요. 익숙한 듯이. 그냥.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 처음으로 이제 베스트 우쪽이라는 컨텐츠를 한번 찍어봤는데요. 상품으로는 제가 익스트림 모노크레아틴 한 통을 총 세 분께 선정해서 드리도록 할 건데, 자, 삼 위 우쪽쪽이 주겠습니다.
뭐 저의 레슨생이어서 아, 줄까 말까, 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너무 잘 따라했어요. 특히나 이 몸짓에서 평소에 나를 너무나 많이 따라했었던 게 보였고, 예.
맞아, 맞아. 취지에 가장 잘 맞았죠.
네.
이 위.
자, 그리고 이 위 이땡율님 이 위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캐비넷에서 그 그렇게 찍어주신 모습들이랑 그리고 이 side lateral raise 하기 전 모습들이나 이런 것들 잘 따라하신 것 같아서, 자, 대망의 일 위는 저의 일상을 따라해서 <laughs> 보내주신 양땡 형님. 어, 너무 축하드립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실로, 실루엣 보고 <laughs> 메일로 성함, 그리고 전화번호, 그리고 주소, 이렇게 세 가지를 배송 정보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익스트림 측에 빠르게 연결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이제 뭐 사 년 동안이나 이렇게 좋아해 주신 거북이는 기분이 거북해님, 특별상으로 좀, 어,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베스트 우쪽이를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여태까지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저에 대한 모습들은 많이 보여드렸는데 정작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과 소통하는 컨텐츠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소통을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런 컨텐츠를 한번 진행을 하게 된 것 같고, 다음에는 포징 말고도 저와 비슷한 패션이라든지 뭐 운동하는 모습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소통하는 컨텐츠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와 그리고 더 좋은 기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 그리고 항상 부상 없이 뜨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ever a moment behind. Perfectly always on time. Hold fast. In the midst of the darkness, hold fast. The blackest of night surely will pass. Take heart.